혹시 오늘 원하시는 디자인이 따로 있으세요?
아니요, 잘 몰라가지고.
음, 어울리는 디자인을 찾고 싶으신 거죠?
네, 맞아요.
지금 고쳐드리고 싶은 부분이 딱 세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일단 전체적으로 머리가 지금 너무 무겁게 되어 있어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위에 볼륨이 안 살기 때문에 얼굴형 커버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요. 어, 고객님 스타일 같은 경우가 조금 캐주얼하고 힙한 스타일이신데 머리가 너무 스트레이트로 펴져 있다 보니까 재미감이 하나도 없거든요. 이 세 가지만 바꿔준다고 하면은 고객님한테 최적화된 머리 스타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아래쪽 뒷머리 같은 경우에도 컬감이 굵은 컬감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옆선 같은 경우도 층을 확실하게 내줘서 목선으로 감길 수 있는 C컬 정도, 아래쪽 같은 경우도 C컬이랑 O컬 정도 선으로 해가지고 랜덤한 컬감이 나올 수 있는 허쉬컷, 허쉬펌 스타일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얼굴형 자체가 물론 너무 이쁘시지만 가로의 확 시선이 확장성이 갈 수 있는 둥근 얼굴형처럼 보이거든요. 여기 사이드 뱅 길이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안부가 길지 않기 때문에 사이드 뱅의 컬감이 이쪽으로 이렇게 걸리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C컬 정도로 떨어지는 선으로 해서 가로의 시선을 한번 차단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앞머리 볼륨감을 살려주면서 고객님의 이목구비를 장점으로 만들어드릴 수 있게 입체감을 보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제일 높은 층 같은 경우는 목선을 타겟팅할 수 있는 층감으로 확실하게 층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서 굵은 웨이브까지는 괜찮은데 너무 자글자글한 웨이브가 들어가게 됐을 경우에는 오히려 너무 부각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어, 굵고 얇은 컬감이 들어가는 거를 그렇게 됐을 때 목선이 더 부각이 되지 않고 훨씬 더 장점으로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최대한 가볍고 볼륨감을 줄 수 있으면서 고객님한테 최적화된 디자인을 제가 오늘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자연스럽고 얄쌍한 컬감의 허쉬펌 스타일로 오늘 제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어, 태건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머리 하시나요?
오늘은 고객님의 상담을 통해서 퍼스널 디자인을 상담을 했고요. 허쉬컷 스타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보니까 이렇게 고객님들 오시면 고객님들 퍼스널 디자인에 맞게 상담을 항상 해주시나요?
네. 어, 그럼요.
근데 이렇게 퍼스널 디자인을 이렇게 상담을 디테일하게 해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왕 미용실에서 와서 머리를 할 거라고 하면은 나에게 조금 더 최적화된 머리를 하거나 어, 내 생활 패턴 아니면 내 얼굴형 전체적으로 나한테 더 맞게 디자인하게 된다고 하면은 고객님의 미용에 대한 가치가 더 훨씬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쪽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아니 보니까 저희 이제 잠실점 태건쌤이 이 퍼스널 디자인 연구를 진짜 많이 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도 계속 보면서 감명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한번 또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커트 먼저 하시나요?
네, 오늘 커트는 허쉬컷 스타일로 들어갈 건데 우선 베이스 커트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가르마는 가운데로 맞춰놓고 진행을 할 거고, 질감 정리, 양감 정리할 때 고객님 가르마에 맞춰서 진행할 거예요.
음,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 한쪽으로 너무 쏠리는 그런 가르마 같은 경우보다도 가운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의 자연스러운 가르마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크게 가르마 같은 경우는 질감 정리할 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컬이 살짝 남아있는 부분만 정리하겠습니다. 옆선 같은 경우는 다 완성이 됐었을 때 층이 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머리 기장보다는 조금 올라와 보일 거예요.
층을 밑에서부터 보면서 올라가네요.
네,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움과 가벼움을 확인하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전 아래에서부터 층을 설정하면서 올라가는 편입니다. 사이드 뱅 기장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턱선보다 살짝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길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사이드 뱅이 앞에서 봤었을 때 그 디자인을 결정하는 거다 보니까 사이드 뱅이 저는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서는 사이드 뱅은 긴 기장이 턱선이고 짧은 기장을 입술선으로 맞춰서 레이어로 연결시켜 드리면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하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사이드 뱅이 떨어졌을 때 무겁게 떨어지지 말라고 그 가벼움을 만들어준 질감 정리 커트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어떻게 떨어지는지 라인을 계속 계속 봐가면서 그 무게감을 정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되게 가벼워졌다.
이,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베이스 커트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무게감을 줄여줄 수 있는 질감 정리랑 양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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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커트가 그냥 자르는 게 아니라 다 생각하고 질감도 정리하고 하는 거네요.
허쉬컷, 허쉬펌을 했었을 때는 커트도 굉장히 중요한데 질감 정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질감 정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엄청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질감 정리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직접 보면서 다 처리를 해주는 거네요.
네네, 맞아요.
어, 너무 좋다. 커트하고 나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미지가 확 달라졌다. 커트만 해도 되게 예뻐졌는데요? 어, 태근쌤은 층을 되게 예쁘게 잘 내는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고 연습도 많이 했습니다.
네.
커트했을 때 이렇게 모양이 다 나와야 되거든요.
음.
질감 정리 같은 경우에도 살짝 안쪽으로 감길 수 있게 방향감을 줄 수 있는 질감 정리랑 양감을 줄일 수 있는 양감 커트를 같이 동반하게 된다고 하면은 커트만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살짝살짝씩 모양이 잡히게 되어 있어요.
음. 얼굴형이 바뀐 것 같아요. 어, 신기하다.
<laughs>
그러면 지금 층은 한 반 정도 났네요. 어.
네, 반 살, 네, 반 정도 살짝 것 같아요.
네. 오, 예쁘다. 그럼 이제 커트 다 끝난 건가요?
네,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샴푸를 통해서 고객님 안쪽에 노폐물이랑 실리콘을 제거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모발 컨디션에 맞게 약제 도포하고 나서 바로 와인딩 들어갈 겁니다.
이제 바로 허쉬펌 들어가는 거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 펌 들어가기 전에 모발 테스트를 먼저 하고 꼭 들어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털어서만 말려주는 편이에요. 샴푸하고 나서. 그랬었을 때 분명히 버짐 모드 있을 거고 기염 모드 있을 건데, 기염모에서도 빗질이 되는 구간이 있고 안 되는 구간이 확실히 정해져 있거든요. 안 되는 구간 같은 경우에서 세 가지를 분류를 해서 자기가 기준을 알고 있어야 돼요. 약제 같은 경우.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중간부터 끝까지 펌을 걸 거기 때문에 여기 빗질되는 구간과 빗질이 안 되는 기염모 기준으로 약제 선택을 할 겁니다.
아, 그러면은 상한 부분들이 다 다르니까 약재를 이렇게 선택해서 잘 발라주는 게 중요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좋습니다.
결정리를 살짝 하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단순히 C컬에서 O컬 정도 건다고 하더라도 저는 조금 더 약을 더 높게 바르는 편이에요.
음.
아래쪽에 컬감이 좀 많이 걸리고 빗질이 잘 안 되는 여기 구간 같은 경우는 약재를 다 바르고 나서 테스트를 본 후에 연결할 생각입니다.
네. 아, 펌 할 때도 그냥 바르는 게 아니라 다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이제 약 바르고 나서 좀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발랐나요?
네, 펌 다 발랐고 연화가 나와가지고 테스트 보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요. 그래도 nape, middle, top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씩 봐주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로드 테스트 말아주는 거랑 찝어보는 테스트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 찝어보는 것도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소량만큼만 일단 잡아주셔가지고, 어차피 아래 같은 경우에는 여기보다 더 손상이 간 모발이기 때문에 그 위에 테스트 봐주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음.
그래서 확실하게 찝어준 다음에 어느 정도 걸려지는지를 확인해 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랬었을 때 거의 안 풀리고 머물고 있었을 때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풀린다고 하면은 연화가 좀 덜 나온 거니까 좀 더 강한 약을 더 바르거나 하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찝어주는 거 하고 나서는 바로 로드 테스트를 봐주는 편이에요. 늘어지는지 안 늘어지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 컬이 균일하게 연화가 먹었는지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래부터 위까지 어, 균일하게 컬감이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연화가 잘 먹었다고 판단이 돼서 이제 헹굴 겁니다.
어. 이렇게 다 테스트를 보고 나서 이제 연화가 잘 나오면 이제 펌을 들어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머리 헹구고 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펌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제 펌 들어갈 거고요. 커트한 각도 그대로 와인딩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드 선정 같은 경우는 nape는 이십육 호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는 다 삼십 퍼센트 들어갈 거예요.
노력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많이 했어요?
<laughs> 그럼요.
그게 너무 눈에 보여서, 아니 진짜 이거는 빈말이 아니라 어, 꼭 펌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잠실점 태건쌤한테 꼭 받아보세요.
네.
진짜 완전 만족하실 겁니다. 그럼 오시면 이렇게 고객님들 얼굴형이나 퍼스널 디자인 보면서 상담해 주시는 거죠.
어, 네, 그쵸. 대부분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에게 최적화된 머리를 찾고 싶어서 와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커트만 하더라도 아니면 펌 염색 하기 전에는 무조건 다 컨설팅 들어가고 나서 시술이 진행되거나 커트가 진행되고 합니다. nape는 두 바퀴 말았고요. 나머지부터는 삼십 퍼센트 다 한 바퀴 반씩만 말 거예요.
네.
열처리는 전체적으로 백이십 도에 십 분 먼저 넣을 거고요.
음.
열처리 끝나고 나서는 볼륨 매직으로 한번 다 디자인 다시 잡을 생각입니다.
네. 어, 태건쌤, 컬 잘 나왔나요?
네, 컬 잘 나왔죠?
네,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지금은 열처리 했었을 때 자국이 좀 남아가지고 그 자국을 피는, 조금 더 디자인을 잡기 위해서 볼륨 매직 잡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잡아주면 머리가 또 깔끔하게 되겠어요.
네, 맞죠?
음, 좀 이따 중화하고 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컬 잘 나왔나요?
네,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제 머리 손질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 컬감 되게 잘 나와가지고 머리 말리는 거 걱정 안 해도 되거든요. 일단은 다 털어서 말릴 거예요. 앞머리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모아가면서 일단 말려주시고, 내가 조금 더 모양 이쁘게 잡고 싶다? 그러면은 그루프 큰 거 말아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다 털어서만 스타일링 해주시면 됩니다. 굳이 막 이쁘게 연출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털어서 딱 말렸을 때 그런 자연스러움이 펌에 대한 핵심이거든요.
오, 지금 그냥 털어서 말리기만 한 거죠?
네, 털어서 말렸고, 털어서 말렸을 때는 이런 느낌이 딱 나옵니다.
어, 예쁘다. 느낌이 확 달라졌어요.
네.
고객님들도 집에서 그냥 손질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어.
손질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계산한 디자인이 이런 허쉬컷, 허쉬펌 스타일이에요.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옆볼륨감이 형성이 될 거고요. 그랬었을 때 고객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은 귀 뒤로 넘기신 다음에 사이드 뱅 같은 경우에만 얼굴선 라인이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스타일링 해주시면 되겠죠. 음. 나중에 반묶음 하셨을 때도 이쁠 거예요. 머리를 묶었을 때도 이렇게 라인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같이 커버가 되면서 머리 묶었을 때도 옆에 컬감이 자연스럽게 남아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스타일 괜찮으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음.
좋아하시니 저 좋군요.
그러니까 진짜 최고인데 <laughs> 완전 스타일링하기도 쉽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고객님, 이렇게 퍼스널 진단 받아서 스타일 한번 변신해봤잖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해보시니까?
그 머리 하면서 오는 그 설레임을 백 퍼센트 충족시켜주신 분이 태건쌤이 처음이었어요.
오, 좋습니다. 근데 진짜 느낌이 달라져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긴 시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두 달 뒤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태건쌤, 오늘 머리 잘 나왔나요?
네. 어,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 머리 되게 예쁜데요? 태건쌤은 이렇게 고객님들 머리 해주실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세요?
어, 펌을 해드렸을 때 일단 첫 번째는 고객님한테 어울리게 최적화된 스타일을 먼저 일 차적으로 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고객님의 컨디션, 모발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상담은 열심히 해드릴 수 있어도 컨디션이 어, 안 따라준다고 하면은 그 스타일이 이쁘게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어, 최대한 컨디션이랑 스타일 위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태건쌤은 이렇게 고객님들 퍼스널 스타일을 연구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어, 고객님들도 미용실에 방문하셨을 때는 무언가 변화를 하고 싶어서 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랬었을 때 고객님한테 어울리는 디자인, 더 최적화된 디자인을 드린다고 하게 된다고 하면은 고객님한테 더 만족도가 훨씬 더 높다는 걸 깨닫게 되고 나서는 그쪽으로 많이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촬영해보면서 되게 많이 느낀 게 진짜 고객님들 스타일을 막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영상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 꼭 펌 하실 분 있으면 꼭 저희 그로잉살롱 잠실점에 태건쌤께 꼭 머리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자주 나와주셔가지고 이렇게 고객님에 맞는 스타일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히 잘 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